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일학습 중요하지않아요. 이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블로그를 통해서 많이 보신 분들, 이웃분들께서 꼭 제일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세요. 전에 지나가다가 한 달 살기 하러 오신 분이 물건을 판다고 해서 제가 그 물건을 사게 돼가지고 만나게 됐는데, 지나가다가 이제 차에서 주고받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그 아버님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상당히 많이 생각이 나는 게, 혹시 그 블로그 하시는 엄마곰님 아니세요? 이런 얘기를 하셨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서 얘기했던 게, 그 다음 말이, 아우, 그 애 진짜 정말 들들들 볶고 엄청나게 공부를 막 잡더만, 애를 잡더만 이러면서 <laughs> 얘기를 했던 말이 생각납니다. 저 애를 잡습니다. <laughs> 블로그상에서 포스팅을 이렇게 보게 되면 사람들이 정말 많은 학습을 저렇게 많이 할 정도면 하루에 도대체 저 아이는 몇 시간을 하길래 저렇게 될까? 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이게 희한하게 포스팅 자체가 이렇게 할 때마다 핸드폰으로 찍어서 올리고 찍어서 올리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느낄 때 정말 많은 공부를 시킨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학습량으로 봤을 때 일반 아이들보다는 좀 적게 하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나름대로 그 안에서 체계적으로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스트레스를 안 받는 범위 내에서 하려고 노력을 상당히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얼마나 많은 것을 알려주느냐 보다 얼마나 많은 것을 혼자서 할 수 있느냐, 그 학습이 저는 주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학습 위주로 하다 보니까 자기 단계보다 정말 낮은 단계부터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학습을 진행하는 걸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 낮은 단계 학습을 어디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독서 같은 경우도 보면 제가 이제 이 책이 좋다 저 책이 좋다 검색을 막 하잖아요. 근데 블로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책을 하나 사면 그 책에 관련된 안내 사진을 많이 찍어서 올려놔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검색을 했는데 그 검색의 표지는 나오는데 사람들이 안에를 안 보여주는 거예요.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나 말고 이렇게 궁금한 사람도 다른 사람이 있으니까 내 블로그 와서 이웃분들은 좀 편하게 안의 내용을 확인하고 자기 아이한테 맞으면 사고, 아, 맞지 않으면 사지 마라 라는 뜻으로 이렇게 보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나중에 한 반년이 지나고 몇 개월이 더 지나고 나서 아이 스스로 학습을 좀 피드백을 할 때 그렇게 이제 요 정도 글밥된 걸 읽었는데 얘가 지금 여기를 하는구나, 좀 발전적인 부분을 눈으로 확인하고자 해서, 왜냐면 저는 책을 풀고 나면 그냥 다 버려버리거든요. 보관을 안 하고 너무 쌓여있는 것도 싫고, 자꾸 쌓여서 있으면 또 확인을 하게 돼가지고 <laughs> 그래서 블로그에 그냥 자국만 좀 남긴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이제 사설을 길었는데, 네. 어찌됐든 매일 학습은 정말 중요하지 않다. 이게 너무 생뚱맞은 이야기죠. 매일 학습 왜 중요하지 않을까? <laughs> 매일매일 해야 되는데. 그리고 뭐 학습지 같은 경우 날짜 막 써주시잖아요. 그 선생님들이 오시면 매일 써서 하는데 매일매일 애랑 싸우지 않으세요? 저는 애랑 매일 싸웠거든요. 그리고 이거 하면 안 돼요. 제가 하면서 느낀 게 뭐 이게 월요일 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하고 몇 쪽 몇 쪽 하기. 그거 혹시 써놓은 주위에서 뭐 육아 블로그 하시는 분, 학습적인 엄마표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렇게 막 써놓으신 분들 계시죠. 그런데 정말 꼼꼼 대마왕이야. 그런 사람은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같이 후루꾸로 학습하는 아이들은 솔직히 말해 유지 못해요. 진짜 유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네모칸에 월화수목 금토일 이거 쓰지 마시고 저처럼 일주일에 해야 될 분량만 대략적으로 체크를 하세요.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요일 5일 중에 아이가 학원을 가는 날도 있고 아니면 CCA를 해서 좀 늦게 방과후를 해서 좀 늦게 오는 날이 있잖아요. 이런 날은 좀 빼요. 그러다 보면은 뭐 이틀이나 뭐 3일 조금 여유로운 날이라면 평일은 이틀에서 3일만 잠깐 30분에서 1시간 요 정도 분량의 학습을 해야지. 그 대신 난 주말에 좀 한가하니까 우리는 모닝 공부 되게 좋아하는 집이거든요. 그래서 모닝 공부를 아침에 1시간을 하고 오후에 조금 이제 놀고 나서 좀 지칠 때쯤 되면 니네 양심 없지 좀 공부하자 이래서 1시간 하고 이래서 주말에 2시간 정도를 채워서 학습을 시킵니다. 예. 그렇게 학습을 하기 때문에 매일 학습하는 양보다는 아마 더 할 거예요. 매일매일 하면 아이들은 매일매일 공부를 많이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뭐 성향마다 좀 다르긴 해요. 여자아이와 남자아이는 학습을 조금 다르게 시켜야 되는 거 아시죠? 남자아이들은 예를 들면 오늘 국어 1과하고 2과가 끝나면 오늘 다 놀아도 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목표 지향적으로 공부를 시킨다고 한다면 여자아이는 오늘 3시에서 4시까지 우리 공부하는 날로 정하자. 그래서 그때 열심히 공부하는 거야. 이렇게 한다면 여자아이들은 훨씬 더 효과적인 학습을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이마다의 성향이 좀 다르겠죠. 여자 성향인 남자아이도 있고 남자 성향인 여자아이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렇게 학습을 진행할 때 좀 더 효과적인 경우가 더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목표 지향적으로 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풀면 끝. 그래 하루 종일 놀아도 상관없어요. 단 아이패드만 안 돼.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그래서 저희는 공부를 하고 나서 특히 주말 같은 경우는 뭐 TV 2시간씩 3시간씩 볼 때도 있어요. 영화 본다고 하면서 영화 한 편 보고 애들 좋아하는 만화 영화 한 번도 보고 그러면 뭐 두세 시간 되잖아요.
2시간이나 그 시간 애들 너무 많이 보는 거 아니에요? 상관없어요. 어차피 지 할 거 했으니까. 그거는 가능하다. 그래야 아이들이 틀리지 않고 집중해서 척척척 풀고 끝나거든요. 그래서 되게 그게 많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볼 때 상당히 많은 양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많은 양을 하는 건 글쎄요. 근데 시간 대비로 봤을 때 아이가 과연 많이 공부할까? 저는 평일에 학교를 다닐 때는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수업을 나눠서 그 학습 공부할 양을 해요. 큰아이 같은 경우 일주일에 한 2번, 뭐 이제 거의 이제 작은 아이는 아무런 수업조차가 없으니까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멍 때리고 TV 보고, 평일엔 TV를 학교 다닐 때는 잘 안 보지만 멍 때리고 책을 많이 보죠. 책. 정말 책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책을 보고 노는 시간이 아이에게 지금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언제 놀아요, 솔직히. 네, 그렇죠. 하지만 놀기만 하면 제일 중요한 시기를 놓치면 아이는 정말 나중에 힘들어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느낄 때 해야 되는 공부는 하되 조금 미리미리 준비해서 하되, 그리고 아이가 놀고 지쳐서 놀고 쓰러질 만큼 놀 시간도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학습을 진행을 했고, 학습 습관이 어느 정도 잡힐 때쯤 되면 어느 날 아이가 고학년이 될 거예요. 저희 큰아이도 이제 고학년이 돼가고 있고, 근데 고학년이 될 때쯤 되면 매일매일 학습해야 되는 양을 해야지 아이가 되는 난이도와 학습의 양이 되겠죠. 그때쯤 되면 아이가 습관이 잡혔기 때문에 평일에 뭐 세 번을 할 공부를 했던 거를 한 번 더 늘려서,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매일 학습이 진행이 되겠죠. 근데 매일 학습을 처음부터 진행을 한다? 그거는 고문시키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좀 바꾸세요. 그리고 남들이 말한 게 답이 아닐 수 있어요. 아이는 내가 낳았잖아요. 옆집 엄마가 낳은 거 아니에요. 옆집 엄마 얘기 들어보고 옆집 사람이 이런 블로그에서 이런 유튜브에서 이걸 봤는데 이렇게 공부했더니 너무너무 애가 똘똘하더라. 그건 너희 집 애가 똘똘한 거지 <laughs> 내 애랑 맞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되게 놓고 접으셔야 돼요. 내 애한테 맞는 학습을 시키셔야 돼요. 시간을 투자를 많이 해서 옆에서 해야 되는 아이라면 그 아이는 많은 시간 투자를 해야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아이들이 정말 한 장, 두 장 푸는데, 뭐 우리 아이는요 문제집 한 장을 풀고요 두 장을 푸는데요 뭐 한 시간이 걸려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면 그 아이가 한 장을 풀고 두 장을 푸는데 왜 스트레스 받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그건 엄마가 잘못한 거예요.
어려워서 한 장을 풀고 두 장을 풀어서 스트레스를 받는 건지, 아니면 아이가 집중력이 떨어져서 원래 공부를 어떤 공부를 갖다 줘도 집중력 있게 안 한다든가 하면, 첫 번째 아까 전에 어려워서 그런다. 그럼 단계를 낮추셔야죠. 당연히. 왜 남의 단계에 맞춰서 우리 아이를 집어넣어? 우리 아이는 다르잖아요. 그죠? 두 번째, 아이가 어려워서 이렇게 학습을 하는 게 아니고 흐트러져서 뭘 해도 얘는 갖다 줘도 쉬운 것도 오래 걸려요. 그런 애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엄마 앞에 갖다 놓고 엄마랑 같이 읽고 같이 해야 돼요. 걔가 습관이 잡히고 집중력이 생길 때까지. 그 정도는 해주셔야죠. 엄마가 앞에서 있는데 애가 잘 안 봐요? 핸드폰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엄마? 확인하세요. 같이 읽어주면 아이는 생각보다 그래도 집중력 있게 잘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아이는 내 아이잖아요. 그리고 내 아이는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노력을 해야지 되는 게 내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많이 안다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도 많이 공부를 하고 있고, 지금도 열심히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매일매일 궁리를 해요. 그리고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 아이가 바쁠 거고, 모레하고 그 글피는 더 바쁠 거거든요. 그런데 조금 덜 바쁘고 덜 힘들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지금도 많은 궁리를 하고 있어요. 고민보단 어떻게 해야 될지 궁리하는 게 더 긍정적일 것 같아서 <laughs> 어찌됐든 네, 그래서 저의 이야기는 매일 학습이 중요하지 않다. 아이한테 필요한 학습을 시작한 후에 단계가 어느 정도 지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아이가 습관이 되면 그때 매일 학습을 해도 된다. 매일 하루에 2장씩 3장씩 하는 것보다 일주일에 해야 될 양을 정해서 그거를 XXX 하면서 넘어가도 그것도 결론은 일주일 동안 푸는 양이 똑같기 때문에 그 아이는 공부를 열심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은 생각의 변화를 조금 바꿔보세요. 옆집 엄마? 그 엄마가 맞을 수 있지만 내 자식한테 안 맞으면 그건 틀린 거거든요. 그러면 방법을 또 바꿔보세요. 지금 말씀드린 방법대로 해봤는데 우리 애가 안 맞는다? 그럼 또 다른 방법으로 하면 되니까. 엄마표에 가장 좋은 거는 그겁니다. 내가 또 바꿀 수 있으니까. 내일 또 바꿔도 되니까. 플랜은 자꾸 바뀔 수 있잖아요. 그리고 얼마나 좋아요. 그걸 다 공짜로 내가 내 아이에게 성심성의껏 하는 거잖아요. 학원비 안 들고. 어찌됐든 오늘은 여기까지.